아멘. 우리 오늘 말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성경책을 다 꺼내서 한번 찾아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오, 찾았어. 신약 성경 삼십오 쪽에 있습니다. 성경책을 다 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자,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이 절 십삼 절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오늘 우리는 유월 한 달 동안 하나님 나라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고 있어요. 지난주 혹시 말씀의 제목이 나는 생각난다? 어, 뭐였지? 뭐라고? 용서하는 사람. 맞아요. 칭찬의 박수. 칭찬. 하음이 이 달란트 챙겨줄게요. 지난주에 말씀의 제목은 용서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사람을 뭐 할 줄 알아야 된다? 용서할 줄 알아야 한다. 그 이유가 뭐라고 했죠? 내가 먼저 용서에 뭐한 자이기 때문에 용서에 용서에 그렇지, 빚진 자이기 때문에. 어떤 용서를 받았어요, 우리는? 예수님께 죽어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를 우리는 용서받았다, 안 받았다? 용서받았다. 우리가 그 예수님께 용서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들은 주변에 이해가 되지 않고 화가 나게 하고 마음을 어렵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도 그 사람을 위해서 가장 먼저는 뭐 해야 된다? 두 글자. 기도하고 그 사람을 용서해야 된다고 지난주에 함께 말씀을 나누었어요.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나라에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어떤 사람인지 함께 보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기도하는 사람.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이라는 곳에 이제 들어오셔서 일어나는 사건들이에요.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 사람들이 환영을 했을까, 환영하지 않았을까? 환영했어요. 환영하면서 막 환영하면서 찬양하면서 호산나 다윗의 왕이여 막 하면서 이렇게 다윗의 자손 예수여 하면서 이렇게 환영을 했어. 그리고 가장 먼저 예수님께서 어디 가셨을까? 맞아요. 성전에 들어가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과 제자들이 성전에 들어갔는데 성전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을까, 친구들? 오늘 말씀에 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자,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갔어. 그런데 지금 사람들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다? 그림을 한번 볼까? 어떤 모습들이 있어요? 그림을 보니까 막 지금 돈을 바꾸는 모습도 있고 양을 팔고 있는 모습도 있고 교회 안에서 장사를 하고 돈을 바꾸고 있는 모습들이 있어요. 교회는 원래 뭐 하는 곳일까요, 친구들? 예배 드리는 곳이죠. 누구에게 예배 드리는 곳이야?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이 우리가 있는 성전, 교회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교회 안에 들어갔는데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다? 막 돈을 바꾸고 장사를 하고 시끄러운 소리로 가득했어요. 예수님께서 이 모습을 보고 화가 났을까, 화가 나지 않았을까? 화가 났죠. 왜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이렇게 행동했냐면 자기들끼리는 나름의 이유가 있어요. 이 시대 때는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지금 예배 드리고 있는 것처럼 그들의 예배의 방법은 따라합시다. 제사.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뭘 드리죠? 헌금을 드리죠. 그쵸? 헌금을 드리는 것처럼 이때는 동물을 잡아서, 흠없는 동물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먼 거리에 있는 사람들이 동물을 데리고 오다 보면 다칠 수도 있고 병이 걸릴 수도 있고 막 까지기도 하고 이러면은 그 흠이 없는 동물이었다 할지라도 교회에 도착했을 때 이 동물을 제사로 사용할 수 있다 없다? 없는 경우가 있었어. 그래서 차라리 자 차라리 교회에 가면 이렇게 흠 없는 동물을 팔게 하고 우리가 그걸 돈 주고 사서 편하게 예배 드리자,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한 거예요. 예배는 누가 누구에게 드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게 예배예요. 내가 편하기 위해서 드리는 게 예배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정성을 다해 드리는 것이 우리가 드리는 예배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때의 사람들은 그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려니 마음이 어떨까? 찝찝한 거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예배는 드려야 하는데 흠없는 동물을 멀리서부터 데리고 오자니 귀찮다, 안 귀찮다? 귀찮아요. 그러니까 막 이 안에서 환전을 하는, 돈을 바꾸는 일들이 일어나고 동물을 사고 파는 일들이 일어나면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교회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로 가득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소리로 가득해야 할 교회가 무슨 소리로 가득하다 지금? 맞죠? 동물 소리, 장사하는 소리, 사람들끼리 이야기하는 소리로 교회가 가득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화가 났다, 안 났다? 화가 잔뜩 나서 이렇게 했어요. 상을 뒤엎어 버렸어. 지금 이게 교회 안에서 뭐 하는 짓이냐 하면서 장사하고 있는 상을 뒤엎어 버렸어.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신 행동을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따라합시다. 성전 청결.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행동을 하셨어요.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선 교회에서는 하나님을 뭐 하는 곳이다? 예배하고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곳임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전을 크게, 성전을 기도로 거룩하게 해야 한다. 아멘. 성전은 하나님을 위한 곳이에요. 우리가 그저 편안하게 신앙생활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곳이 아니라 성전은 누구를 위한 곳이다? 하나님을 위한 곳이죠. 그러면은 누구의 명령에 순종해야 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돼요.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약속하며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넘쳐야 할 곳이 바로 우리 교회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예수님께서는 화가 나서 교회를 뒤엎어 버리셨지만 우리가 이것이 잘못된 건지를 깨닫지 못하고 우리가 계속해서 교회에서 그냥 친구들과 게임하며 그리고 친구들과 장난치고 그냥 예배 자리에 앉아있지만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고 그냥 예배 시간에 졸고 그냥 달란트 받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이렇게 예배 드린다면 결국 어떤 결과가 찾아올까?
이 사진 혹시 보이나요? 이 사진은 유럽의, 영국의 교회의 모습이에요. 원래는 이 지금 사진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이게 뭐냐면 파이프 오르간, 예배 때 반주하는 오르간이에요. 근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바에 앉아서 술을 마시고 있죠. 이게 뭐냐면 교회였던 공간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지 않아서 교회가 무엇으로 변해버렸다? 술집으로 변해버렸어요. 이거는 지금 영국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에요. 실제로 교회였던 곳이 술집으로 변해버렸어요. 다음 사진. 자, 이게 뭐냐면 교회인데, 자, 밑에 글자를 읽어줄게요. 스케이트보드 연습장이 된 네덜란드의 아nem의 성 요셉 교회래. 원래는 뭐였다? 교회였는데 지금 교회 안에서 뭐 하고 있어요? 스케이트보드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해야 할 공간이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교회에서 그저 편안하게 지내다 보니 교회가 무엇으로 변해버렸다? 스케이트보드 연습장으로 변해버렸어. 우리 친구들 이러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죠. 교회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곳인 줄 믿습니다. 더 충격적인 거, 전사님이 오늘 말씀 준비하다가 유럽에 있는 교회들이 무너지고 문을 닫고 이렇게 술집과 스케이트보드장으로 변하는 걸 찾으면서 정말 이게 말이 될까라는 생각을 한 교회가 하나 있어요. 원래는 교회였는데 뭐로 바뀌었는지 봅시다. 뭐로 바뀌었어? 맥도날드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친구들. 교회가 교회되지 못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자, 집중의 박수. 오늘 예수님께서는 성전 안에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장사하는 소리가 넘치고 짐승들의 소리가 넘치는 것을 보고 화가 나서 상을 뒤엎어 버리셨어요. 그렇게 해서라도 성전을 어떻게 하고 싶어 하셨다? 깨끗하게 하고 싶어 하셨어요. 깨끗하게 한다는 말을 다른 말로 우리가 함께 외쳤던 거룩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지금 우리가 다니고 있는 교회의 모습은 어떤가요? 하나님을 위해서 찬양의 소리가 넘치고 기도의 소리가 넘치는 거룩한 기도로 거룩함을 지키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나요? 우리 교회의 모습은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짜 교회는 어딜까? 우리 경산중앙교회 건물도 교회가 될 수 있겠지만 여기 앉아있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룩한 교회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보자. 일주일 동안 살아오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는 얼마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했나요?
일주일 동안 많은 시간을 티비의 생각으로 가득 찼고 게임으로 가득 찼고 친구들로 가득 찼던 나의 모습은 아니었나요? 교회는 기도로 거룩해져야 되는 곳인 줄 믿습니다. 내가 교회인 것을 기억하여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깨끗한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고 나서 무화과나무 잎으로 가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교회의 현재 상황을 설명해주고 있는데, 우리 그 전에 우리 전사님이 제가 여러분들이 교회라고 이야기했죠. 우리 고린도전서 우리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고린도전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뭐하라? 그러하니라. 우리가 교회임을 기억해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아니라 내 마음의 교회를 깨끗하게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교회된 기도하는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무화과 나무에게 가셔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이 무화과 나무에 갔더니 이 무화과 나무가 지금 어떤 모습이냐면 잎만 무성해요. 잎은 많은데 이 무화과라는 열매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원래 이 무화과 나무는 무화과 잎이 나면서 열매도 같이 맺어져야 된다, 안 맺어야 된, 안 맺어진다? 맺어져야 돼요. 근데 이 무화과 나무에는 잎만 무성한 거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이제부터 영원토록 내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이 무화과 나무가 이렇게 썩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맺어지지 않고 썩어버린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유는 이 무화과 나무에게 오기 전에 예수님께서 어디 들어가셨다? 교회 안에 들어가셨죠. 교회 모습이 지금 이 무화과 나무와 같다고 이야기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는 뭔가 예배의 형식은 있는 것 같아요. 동물을 사서 편하게 제사를 드리고 예배의 형식은 드리지만 그 예배는 살아있는 예배다, 죽어있는 예배다? 죽어있는 예배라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의 잎은 무성하지만 멀쩡히 살아있는 것 같지만 그 나무의 열매는 있다, 없다? 없다. 그렇기 때문에 말라 죽어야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다, 아니다? 교회다. 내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인 것을 기억하며 이 무화과 나무처럼 말라 비틀어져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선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될까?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의 기도로, 크게 믿음의 기도로 순종해야 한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인 것을 기억하면서 첫 번째는 내 마음을 거룩하게 기도로 나아가야 돼요. 다른 것으로, 짐승의 소리로, 장사하는 소리로, 세상의 소리로 가득했던 이 시대 때 교회의 모습과 같이 내 마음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와 말씀이 가득한 것이 아니라 세상의 소리, 내가 좋아하는 것, 죄들로 가득한 더럽혀진 교회가 아닌 거룩한 교회로 나아가며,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 무화과 나무와 같이 열매 없는 잎만 무성한 가지가 되지 않기 위해선 뭐 해야 된다? 기도로 순종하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풍성한 열매를 얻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된 일뿐만이 아니라, 이게 이렇게 된 일이 뭐냐면 무화과 나무가 잎성이, 잎사귀만 무성해서 말라 비틀어지는 이런 일뿐만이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서 바다에 던져지라 하려도 될 것이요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근데 말이 돼요? 산을 들어서 바다에 던질 수 있을까 없을까? 없게, 없다고 생각할 수 있죠. 이렇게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할지라도 우리가 무엇으로 기도하면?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지금 교회의 상황이 이랬다는 거예요. 예배의 형식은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 없는 기도 때문에 그 교회가 세상의 소리로 가득해서 망하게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은 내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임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깨끗하게 하나님의 말씀과 찬양하는 소리로 가득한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게 준비하며 또한 더 나아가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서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 앞에 응답되어서 정말 그 하나님 나라에서 기도하는 자녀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는 저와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